탄탄탄탄 탄탄탄탄. 치통 때문에 고민이십니까? 치통 때문에 환장하시겠다고요? 그렇다면 걱정하지 마십시오. 초강력 전동 칫솔이 나왔으니까 말이죠. 초강력 전동 칫솔은 여러분들의 앞니를 보다 튼튼하고 건강하게 바꿔줄 겁니다.
펜실베니아주에 사는 샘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WHO 세계보건기구는 사람들에게 하루 3번 3분 이상 이를 닦으라고 권하고 있어요. 근데 어린이들은 이 닦기를 정말 싫어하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어른들이, 엄마들이 자꾸만 이 닦아라, 이 닦아라, 이 닦아라 그러니까 반항심이 생겨서 정말로 이 닦기가 싫어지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어린이들이 이를 자연스럽게 잘 닦을 수 있을까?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이 닦아라, 이 닦아라 그러면 반항심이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예쁜 칫솔을 하나 사주는 거예요. 그리고 계속 칫솔 닦아라, 칫솔 닦아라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칫솔을 닦기 위해 이를 닦고 정말 미안해. <laughs> 치석을 plaque라고 하잖아요. 치석을 왜 plaque라고 하는지 알아요? 치석을 제거 안 하면 아프라고, 아프라고, 아프라고 해서 plaque라고 하는 거예요. 정말 재치가 넘쳐 흐르는 장면이에요. 잠깐 상식을 하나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의 이를, 사람의 치아를 이빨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이라고 하는 거예요. 동물의 치아를 이빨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라고 얘기하는 거고, 이거는 이빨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슈레. 정말 발, 이빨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요. 사람은 이를 정말로 잘 닦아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를 잘 안 닦으면 무시무시한 치과에 가게 될지도 모르니까요.
전 치과에 가는 게 정말 싫어요. 병원에 가면 간호사 누나들은 제 충치 치료는 하지 않고 제가 예쁘다며 볼을 잡아당기고 귀엽다며 뽀뽀하고 애들이나 어른들이나 잘생긴 건 알아가지고 탱탱한 내 피부.
저도 피부과 가는 게 정말 싫어요. 피부과만 가면 의사 선생님들이 내 피부가 왜 이렇게 더럽냐면서 나보고 도망가기 시작하는데, 아유 더러운 건 알아가지고 축축한 내 피부. <laughs>
네 마음 충분히 이해해요. 놀랍게도 이 아이는 아직도 20대 초반이랍니다. <laughs> 오늘은 이쁜 전동 칫솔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도 정말 이 닦기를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 전동 칫솔입니다. 준비됐나요? 물을 주세요.
이거는 뭘
자, 알겠습니다. 자, 변신.
전동 칫솔이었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펜실베니아주에 사는 쌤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충분한 잠, 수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알았어요. WHO 세계보건기구는요, 6시간 이상 성인이 잠을 좀 충분히 자야 건강.
제 얼굴을 봐서라도 안녕히 주무세요.
방송 도중에 정말 미안해요. 이거 거울이야.
아, 잠을 못 자겠다.
<laughs> 그래요. 오늘은 잠을 좀 잘 잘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왜? 이런, 너도 한번 해보고 싶니? 시작부터 좀 이상하네요. 좋아, 너도 한번 해보렴.
따라리리리 따라리리리리.
안녕히 주무세요.
이거 거울이야.
아름다워라.
<laughs> 아니, 똑같은 갈갈이 삼형제인데 어떻게 이렇게 반응이 틀리지?
괴물이다.
아름다워라.
괴물이다.
아름다워라. 아름다워라.
<laughs> 그래요. 많은 분들이 이 친구에 대해서 저에게 많은 메일을 보내옵니다. 정말로 코를 높게 세웠는지, 인조인간인지, 실리콘이 코에 있는지 그런 걸 물어보는데 사실 저는 이 친구하고 동기고 또 같은 집에 살기 때문에 뭐 그렇게 프라이버시로 이렇게 얘기하고 싶지는 않아요. 네가 얘기하렴.
세웠어요.
세웠어요. 비밀도 있지요.
눈도 찝었죠.
<laughs> 죽었답니다. 금액은?
3,700만 원.
대단한 금액이죠.
동부제일병원.
얘기를 하면 안 되죠. <laughs> 오늘은 잠을 잘 잘 수 있는 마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연의 바람이 솔솔 불어오고 야채 냄새가 듬뿍듬뿍하면 얼마나 잠이 잘 오겠어요. 그렇죠? 자연의 아름다운 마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나요?
오, 오늘 개그 정말 재미있었어요. 그런 의미로 내 손에 키스할 수 있는 영광을 드리겠어요.
<laughs> 아니, 뜬금없이 왜 갑자기 네 손에 키스를 하니?
난 왕자예요.
무슨 왕자인데?
이 세상 모든 여자들의 왕자. 동부제일병원의 왕자겠지. <laughs> 308호의 왕자.
아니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여자를 만나거나 우리가 그래 보면 이 친구가 인기 1위 아니니? 내가 2위, 너는 예선 탈락 아니니? 근데 그 비웃어?
이거 봐요. 나 이래봬도 잘생겼다는 소리 많이 들어요. 나 축구선수, 나 이래봬도 축구선수 안정환 닮았다는 소리 아주 많이 듣는다고요. 잘 봐요. 이렇게 머리띠만 해도 안정환 같다고요. 잘 봐요. 아니.
이럴 수가. 머리는 안정환인데 얼굴은 슈렉이구나. 그리고 이렇게 머리띠를 잠깐 풀어보면 머리를 이렇게 하면 머털도사야. <laughs> 아름다운 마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나요? 물을 주세요. 좋아요. 오늘 멋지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치아 건강을 위해서 따라하지 마시고요. 갑니다. 변신. 돌아가겠습니다. 바람이 솔솔 드는 마을이었습니다.
아름다운 집이었습니다.
바쁜 하루, 바쁜 하루, 바쁜 하루, 바쁜 하루. 세수하기 싫어도, 세수하기 싫어도, 이를 닦기 싫어도, 이를 닦기 싫어도 일어나야 하네, 일어나야 하네. 샐러리맨, 샐러리맨, 맨, 맨.
세수할 시간이 없어 고민이십니까? 머리 감을 시간이 없어 환장하시겠다고요? 그렇다면 걱정하지 마십시오. 초강력 울트라 강력 안면 세탁기가 나왔으니까 말이죠. 안면 세탁기는 여러분들의 안면을 보다 깨끗하고 시원하게 닦아드릴 겁니다.
나이지리아에서는 우당가라고 합니다. 앞으로는 나이지리아에서는 우당가로 불러주세요. 말씀 안 드려도 알죠? 저 사실 가양동 살아요. <laughs> 그래요. 오늘은 시간에 관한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그 전에 여러분들께 안타까운 얘기부터 말씀드릴게요. 오늘을 마지막으로요. 갈갈이 삼형제 이제 더 이상 갈지 않겠습니다. 미안해요. 이제 해체예요. 앞니에 이상이 생겼어요. 그동안 사랑해주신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려요. 농담이에요. 이 사람들 정말로. <laughs> 갈갈이 삼형제가 가는 걸 빼면 뭐가 남아요? 아직도 갈 게 얼마나 많이 남았는지 알아요? 코코넛, 호박, 파인애플, 대미를 코코넛으로 장식할 거라고요.
좋아요. 만약에 말이죠. 보통 성인이 세수하는데 걸리는 시간을 20분이라고 쳤을 때 3분 안에 해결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어떠시겠어요? 그럼 17분이 남잖아요. 열흘이면 170분이 남고 1년이면 한 닷새 정도를 더 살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굉장히 놀라운 작품을 만들어 갖고 왔습니다. 3분 안에 세수, 이를 닦고 머리 감는 것까지 모두 할 수 있는 놀라운 제품 말이죠. 세수를 하면 뭐가 좋은지 여러분들 아세요? 저희들이 특별히 수다맨 버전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세수를 하면 뭐가 좋냐 하면 예? 좌뇌, 간수의 아드레날린 분비되고 동공 확대, 림프관 확대되는 대동맥 우심방 우심실의 원활한 활동으로 모세 혈관이 적수를 자극, 전립선의 강화, 기관 내 아밀라제를 발생시키고 그로 인해 사람의 마음을 즐겁고 행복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좌뇌, 간수의 아래를 분비되고 동공 확대, 림프관 확대되는 대동맥 우심방 우심실의 원활한 활동으로 모세 혈관이 적수를 자극, 전립선의 강화, 기관 내 아밀라제를 발생시키고 그로 인해 사람의 마음을 즐겁고 행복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정말 놀랍죠. 이걸 외우는데 5시간이 걸렸어요. 우리 셋이서 어젯밤에 머리를 맞대고, 근데 정말 열심히 잘 외웠어요. 조금 아깝지 않아요? 한 번 쓰기는? 좌뇌, 간수의 아드레날린 분비되고 동공 확대, 림프관 확대되는 대동맥 우심방 우심실의
좌뇌, 간수의 아래를 분비되고 동공 확대, 림프관 확대, 대동맥 우심방 우심실의 원활한
그만하자고요.
예.
아, 개그가 길어지잖아요.
성범이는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어떻게 일주일에 그걸 하나씩 다 외울까? 우린 머리 터지는 줄 알았는데 말이죠. 그렇죠? 좌뇌, 간수의 아드레날린 분비되고 동공 확대, 림프관
좌뇌, 간수의 아래를 분비되고
이거 봐, 진짜
확대.
대동맥 우심방 우심실의 원활한 활동으로 모세 혈관이
그만하자고요.
그만해요, 그만해요.
적수를.
우리가 예전에 들었던 세수를 잘하자라는 노래가 있었습니다. 그거 기억나시나요? 아주 추억의 노래인데요.
세수할 때는 깨끗이 이쪽 저쪽을 모두 닦고.
이걸 갈갈이 삼형제 특유의 방식으로 불러보겠습니다. 16화음으로 불러보겠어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핸드폰 벨소리처럼 말이죠.
<laughs> 세수를 안 하게 되면 내 얼굴처럼 피부가 더러워진다고. <laughs>
세수를 안 하면 머리가 이렇게 뭉치게 되니까 바로 머털도사가 되는 거지. <laughs> 머털도사. 오늘은 멋진 발명품입니다. 안면 세탁기를 만들어 왔습니다. 조금 바꾸겠어요. 가는 종목을 절대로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빨래 비누를 주세요.
빨래비를.
개그를 위해서예요. 개그는 개그일 뿐 따라하지 말자. 개그는 개그일 뿐 따라하지 말자. <laughs> 좋아요. 준비됐나요? 갈갈이 테마송이 나왔는데요. 한번 들어보세요. 갈갈이 테마송. 안면 세탁기를 만들겠어요. 자, 준비됐나요? 변신! 아! 아!